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할 이야기는 뭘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돼지책입니다.
돼지책이라고?
응.
그럼 주인공이 돼지책이니까 돼지 아니야?
그런 것 같아.
근데 표지를 보니까 돼지가 아니고 식구가 나온 것 같은데?
근데 왜 엄마가 아빠와 아이들을 무겁게 업고 있는 걸까?
내 생각엔 엄마가 천하장사인가 봐. 그러지 않고서야 어떻게 저렇게 튼튼한 아빠와 아이들을 업고 있을 수 있겠어.
근데 왜 엄마가 웃지 않고 표정이 안 좋아 보이는 것 같은데?
그래, 엄마 표정이 좀 심각해 보인다.
응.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혹시 너무 무거워서 표정이 안 좋은 거 아닐까?
그렇지. 무거운데 내려놓지 못하는 그 슬픔인 건가?
응.
무슨 이야기가 펼쳐질지 너무 궁금한데 우리 빨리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자.
맞아. 응, 고고!
고고! 피고 씨는 두 아들인 사이먼, 패트릭과 멋진 집에 살고 있었어. 멋진 정원에다 멋진 차고 안에는 멋진 차도 있었어. 집안에는 피고 씨의 아내가 있었어. 여보, 빨리 밥 줘! 피고 씨는 아침마다 외쳤어. 그러고는 아주 중요한 회사로 횡하니 가버렸지.
엄마, 빨리 밥 줘요.
사이먼과 패트릭도 외쳤어. 그러고는 아주 중요한 학교로 횡하니 가버렸어. 피고 씨와 아이들이 떠나고 나면 피고 부인은 설거지를 모두 하고 침대를 모두 정리하고 바닥을 모두 청소하고 그리고 나서 일을 하러 갔어. 엄마 표정 봤어?
응.
표정이 다 뭔가 힘들어 보인다.
엄마, 빨리 밥 줘요.
아이들은 아주 중요한 학교에서 돌아와 저녁마다 외쳤어. 어이, 아줌마, 빨리 밥 줘! 피고씨도 아주 중요한 회사에서 돌아와 저녁마다 외쳤어.
아빠 너무했다. 어이 아줌마래.
그러게, 아줌마라니.
엄마한테.
피고씨와 아이들이 저녁을 먹자마자 피고 부인은 설거지를 하고 다림질을 하고 그러고 나서 빨래를 하고 먹을 것을 조금 더 만들었어. 와, 화도 안 내고 또 집안일을 하시는구나.
응.
우와, 피고씨 아직 옷도 안 갈아입고 저렇게 소파에 널브러져 있는 거야?
응.
뭐야, 아이들도 학교에 갔다 와서 옷도 안 갈아입고 씻지도 않고 밥 먹고 저렇게 앉아서 TV만 보는 거야?
응.
와, 엄마 진짜 답답하겠다.
맞아.
어느 날 저녁 아이들이 학교에서 돌아와 보니 집에는 반겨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 엄마는 어디 있니? 피고씨가 회사에서 돌아와 물었어. 어? 어떻게 된 걸까?
엄마가 혹시 어디 여행 간 거 아닐까?
그래?
너무 가족들이 너무 싫어서 그런 걸까 봐.
아, 그런 거면 심각해지는데?
응.
피고 부인은 어디에도 없었어. 벽난로 선반 위에 봉투가 하나 있었어. 피고씨는 그 봉투를 열어보았어. 안에는 종이가 한 장 들어있었어. 너희들은 돼지야! 뭐야, 엄마 이거 써놓고 집 나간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아.
그러니까 평소에 잘했어야지. 엄마 폭발했네.
응.
이제 어떻게 하지? 피고씨가 말했어. 피고씨와 아이들은 손수 저녁밥을 지어야 했어. 시간이 많이 걸렸어. 그리고 아주 끔찍했지. 다음날 아침 피고씨와 아이들은 손수 아침밥을 지어야 했어. 시간이 많이 걸렸지. 그리고 정말 끔찍했어. 와, 내가 봐도 너무 끔찍해 보인다.
그리고 돼지로 변해버렸어.
엄마가 없어지자마자 돼지로 변했구나.
응.
그래서 돼지책이라고 표지에 있었구나.
그런가 봐.
다음 날, 그리고 그 다음 날 밤, 또 그 다음 날에도 피고 부인은 집에 돌아오지 않았어. 피고씨와 사이먼과 패트릭은 굶지는 않았어. 하지만 설거지를 하지 않았지. 빨래도 하지 않았어. 곧 집은 돼지 우리처럼 되어버렸어.
엄마는 언제 돌아와요? 꿀꿀.
끔찍한 저녁을 먹고 나서 아이들이 꿀꿀거렸어. 낸들 알겠니? 피고씨가 꿀꿀댔어. 피고씨와 아이들은 점점 더 심술을 부렸어. 봐봐, 엄마가 없으니까 완전 돼지우리 되잖아. 아빠와 아이들은 이제 엄마의 소중함을 알게 될까?
응.
창문 있잖아. 창문에 그림자 늑대 아니야?
그러네.
어머, 정신 안 차리고 있으면 늑대한테 다 잡아먹힐 수도 있겠네.
맞아.
어느 날 밤 집에는 먹을 게 하나도 없었어. 온 집안을 샅샅이 뒤져서 음식 찌꺼기라도 찾아야 해. 피고씨가 씩씩거렸어. 그런데 바로 그때 피고 부인이 걸어 들어왔어. 와, 진짜 다행이다.
와, 이제 돌아오는구나.
그러니까 엄마가 그래도 걱정이 많이 됐나 봐.
응.
제발 돌아와 주세요.
제발 돌아와 주세요.
피고씨와 아이들이 쿵쿵거렸어.
우와, 얼굴이 드디어 돼지에서 사람 얼굴로 변했네.
전보다 더 멋있어졌어.
그러게, 아저씨 보니까, 피고씨 보니까 이제 설거지도 하고 아이들은 침대 정리도 도와주는구나.
응.
그래서 피고 부인은 집에 있기로 했어. 피고씨는 설거지를 했고 패트릭과 사이먼은 침대를 정리했지. 피고씨는 다림질을 했어. 집에 있는 동안 정말 많은 생각을 했나 봐.
맞아.
그리고 피고씨와 아이들은 요리하는 것을 도왔어. 요리는 정말로 재밌었어. 그래서 엄마도
행복했어.
행복했어. 엄마, 이제야 드디어 표정이 보인다.
맞아. 전보다 얼굴이 더 환해졌어. 그리고.
그러니까 엄마 얼굴이 이렇게 생긴 줄 그동안 몰랐었네.
응.
엄마도 이제 엄마가 하고 싶은 걸 찾았나 봐. 엄마는 차를 수리했어.
와, 차도 수리할 줄 아네.
그러니까 엄마 표정 봤어?
응.
환하게 웃고 있다. 식구들이 집안일을 도와주다 보니까 엄마도 이제 엄마만의 시간이 생겼고 그래서 엄마가 좋아하는 일도 할 수 있는 것 같아.
응. 너무 좋다.
맞아. 여기에 나오는 돼지의 의미는 무엇이었을까?
돼지같이 자기 배고픈 것만 생각하고 게으르고 해서 돼지라고 표현한 것 같아.
그래, 그런 것 같아. 나는 오늘 돼지책을 읽고 나서 요즘 같은 때에 꼭 읽어봐야 할 책이라고 느꼈어.
그래?
왜냐하면 아이들이 학교도 안 가지, 밖에서 놀지도 못하지. 그러니까 다들 엄마만 찾고 집에서 엄마가 할 일들이 너무너무 많아진 거야.
아.
솔직히 엄마도 쉴 틈이 필요한데 하루 종일 같이 있다 보니까 엄마도 여유가 없어. 그에 반해서 아이들과 아빠는 엄마 입장에서 생각해보지 못하는 것 같아. 오히려 당연하게 생각하지. 아마 더 힘들어지면 피고 부인처럼 우리 엄마들도 집을 나갈지도 몰라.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
집안일을 많이 하는 엄마를 위해 도와줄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할 수 있는 건 도와드리면 정말 좋을 것 같아.
와, 만약 그렇게 서로서로 도와준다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아.
응.
그럼 지금부터 엄마한테 무엇을 도와드리면 좋을지 물어보러 가자.
응, 엄마!
여러분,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네!
구독 꾹 꾹 눌러주세요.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